발해 마지막 왕 성왕 대인선은 발해 마지막 왕 15대 왕이다. 재위는 906년부터 926년까지 20년간 통치한다. 당시 국제 정세가 급변해 중국은 황소의 난으로 국력이 쇠약해진 당나라 애제를 내쫓고 주전충이 후량을 세운다. 신라에서는 지방 호족과 농민들의 반란이 일어난다. 이 틈에 신흥국 거란족의 야율아보기가 영토를 확장하고 세력이 급부상한다. 923년 거란족이 요양의 옛 성을 수리하고 발해를 공격한다. 924년 발해가 요주를 공격해 요주 자사장수실이 전사하고 발해가 거란을 격파한다. 925년 발해 장군 신덕이 군사 500명을 이끌고 고려에 귀의한다. 거란이 대대적으로 발해를 공격해 살갈산 고령을 점령하고 부여부를 포위한다. 926년 22만 대군의 거란군이 부여부를 함락하고 동평부와 황성이 함락된다. 야율아보기는 전쟁 중 화살에 맞아 큰 부상을 당하고 발해왕 대인선은 거란에 항복한다. 야율아보기는 발해를 동거란 동란국으로 개칭하고 수도 상경을 천복성이라 개칭한다. 태자 야율배를 동란국 왕으로 봉해 발해를 통치하게 한다. 대인선은 임황에 유폐된다. 태자 대광현은 고려에 망명한다. 발해 멸망의 원인은 무엇인가? 백두산 화산 폭발 때문인가? 발해 지도층의 내분 때문인가? 요나라의 급습 때문인가?